안녕하세요. 상대는 다리우스입니다. 다리우스는 passive 데미지가 매우 센 편이라 뼈방보단 제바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정복자가 좋으며 다리우스는 유체화를 고정적으로 들기 때문에 점화를 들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초반엔 역시나 클레드가 유리한 편이니 선 2렙 빠르게 잡아줍니다. 2렙을 동시에 찍고 심지어 Q도 없는 상황. 서로 실수해서 다행히 이겼네요. 그리고 다리우스는 매우 센 캐릭터기 때문에 아무리 유리해도 빈틈이 조금이라도 나오면 쉽게 역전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점화가 있을 때만 싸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Q는 피하거나 점화로 씹으세요. 탭 플러스 힐이라 생각보다 골치 아픕니다. 욕심부려서 집탐을 놓쳤네요. 그래도 용기가 거의 다 찼으니 조금 버텨줍니다. 이 장면은 놀랍게도 고양이가 책상에 올라가서 실수로 들어간 장면인데 다리가 포획을 써버려서 궁마나가 딸리게 되었고 결국엔 죽게 되는 진귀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리플 돌려보는데 저도 끝내주게 못하네요. 제압이 리신한테 빠졌네요. 제 알바 아니니까 개이득입니다. 그리고 리신이 top을 팠으니 당연히 탈리아는 bottom에서 이득을 봐주네요. 살짝 억지로 한 거라 손해 같긴 한데 이것도 bottom 입장에선 이득이라 알바노입니다. Q 맞으면 불리하니까 최대한 피해줍시다. 살짝 느려서 맞았네요. 일단 최대한 딜 우겨 넣어줍니다. 5stack Q풀 궁 쓸 수 있으니 최대한 빠져줍니다. 탈리아가 근처라 조금 괜찮을 줄 알았는데 역시 리신이네요. 점화 돌아서 다시 할만하니 각 나오면 싸워줍시다. Q 피했으니 최대한 딜교 해줍니다. 점화로 Q 흡혈 씹어줍니다. 살짝 빨랐네요. 그래도 풀 교환이라 이득입니다. 탈리아보다 리신이 또 먼저 왔네요. 하지만 mid가 빠르게 백업 해준 덕분에 전부 잡을 것 같네요. 매우 좋습니다. 다리가 심심한 것 같으니 조금 놀아줍시다. Q에 최대한 의식하면서 스킬을 하나라도 쓰게 유도해줍니다. 포획 빠졌으니 과감히 딜교.
이런 식으로 Q 2번만 적중시켜도 쉽게 kill각이 나옵니다. 아까 피교환 안 했으면 지금 죽었겠네요. 아래가 질 때마다 마음이 아프네요. 서로 풀 돌았으니 최대한 스칼 안 내리는 선에서 안전하게 싸워줍니다. 궁이속으로 포획을 피한 덕분에 쉽게 잡았네요. 손쉽게 top 1차도 철거. 이때 리신이 아래로 내려간 걸 보고 안심하고 밀었는데 다리한테 기습 맞아버렸네요. 스킬을 다 맞아버린 덕분에 살긴 굴렀네요. 이거 조금이라도 의심했어야 했는데 이건 제가 안일했네요. 탈리아가 근처에서 간보고 있으니 호응해줍니다. 탈리아 덕분에 다리를 잘랐고 클레드가 의외로 철거가 빠른 챔프라 1차, 2차까지 빠르게 철거해줍니다. 그리고 미드에 싸움 났으니 궁으로 빠르게 붙어줍니다. 한타 이겼으니 미드 1차까지 철거. 바위게 먹고 있었는데 상대 bottom이 상당히 무리하고 있네요. 저런 건 살려보내면 안 되죠. 바로 미드 붙어줍니다. 운 좋게 bottom을 잡게 되었고 변수 없으니 그대로 바론까지 먹어줍니다.
이제 바론 버프로 대충 운영 때려주면서 압박해줍니다. 저희가 poking도 강하고 이니시도 되는 조합이라 상대가 버티기 힘든 조합이거든요. 11에 못 자른 건 아쉽지만 다리우스라도 잘라줍시다. 해신 때문에 죽질 않네요. 천천히 압박해주면서 상대를 이 게임에서 해방시켜줍시다. 그렇게 게임은 끝났고 암튼 오늘도 내일도 다음 주도 화이팅입니다.